유하. 안녕하세요, 배돈입니다. 오늘 먹을 음식은 삼겹살에 미나리. 아, 다이어트 중인데 왜 삼겹살 드시죠? 이유가 있습니다. 오늘은 삼월 삼일 삼삼데이 삼겹살 먹는 날이라서 먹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나리입니다. 미나리와 봄미나리 삼겹살, 완벽한 조합이죠. 먹어보겠습니다. 밥부터. 뭐야 이거? 된장. 미나리 원래 데쳐서 먹어요? 아니다. 미나리는 생으로 먹어야 돼요. 아, 면도, 면도는 저는 삼 일에 한 번씩 합니다. 오늘이 이틀째죠. 음. 미나리 에이에스엠알 한번 해줘. <clears throat> 미나리 에이에스엠알? 일단 밥부터 먹고. Sound up. Yeah. Yeah.
음. 아니 이게 신박해요? 아니 우리 집은 봄마다 일상인데? 딴 지역은 안 그런가 봐. 아니 대구는 진짜 미나리 이렇게 먹어요. 우리 봄마다 이렇게 먹어 맨날. 음. 이렇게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먹어보세요. 이 제철 나물이 몸에 좋은 거 아시죠? 음. 역시 미나리랑 삼겹살 조합은 최고인 것 같아요. <clears throat> 맛있어, 맛있어. 음.
음. 엄청난 사실.
어, 그 조, <laughs> 조혜련 씨의 태보, 태보 영상 있죠. 태보 다이어트 그 비디오. 거기에 저희 와이프가 나옵니다. <laughs> 거기에 루키아가 나옵니다. 그 절대 태보.
저 봤어요. 저 알고 있던, 알고 들었어요. 그 우리가 유명한 영상 말고 뭐 다른 이 부 그런 데 나온다 하시더라고요. 아, 나도 빨리 태보 연습해야 되는데. 아씨. 목 왜 그러냐고? 아, 몰라. 지금 뭐 가려워서 긁었는데, 아, 오늘 똑바로 안 씻어서 그런가? 아씨. 아, 왜 가렵냐? 님 근데 살 뺀다고 님 드시면 용량 십 번 뿌리지 않음? 왜 아직도 안 뿌려요? 없으니까 안 뿌리지. 봐보세요. 음.
수리 중인 헬스장에 가서 운동하시는 거예요? 아니 얼마나 우량 고객이시길래 수리 중인 헬스장에 출입이래? 아니 보통 그럼 헬스장 문 닫지 않나? 어, 스쿼트 백팔십?
힘내기님 술값 얼마 쓰는데? 한, 한 이백, 이백 한 이십 치나? 이백사십 치나? 자존심 대결 들어가냐고? 에이야, 운동하는 사람들끼리는 서로 중량 부심 안 부려요 원래.
음, 보는 사람들 재밌자고 하는 거지. 음. 전형적인 강약 약강이네. <clears throat> 근데 힘의 길님 그 중량 치는 거 한번 봐야 돼요. 사실 아직 일 알엠 도전하는 거 못 봤습니다. 저는 아직. 저는 일상이 일 알엠 도전이라서 사실 운동할 때마다 일 알엠 도전하거든요. 일 알엠 자기의 최고 무게, 한 번 들 수 있는 최고 무게. 저거 쌈장 가족들이 다 같이 먹는 거 아님? 고기 바로 갖다 찍어 먹는 거 실망스럽네요. 참나. 야, 그럼 너는 뭐 오뎅 포장마차 가서 오뎅 간장에도 안 찍어 먹겠네. 어? 어깨 보상. 발 볼이 커요. 발 생각보다 깨끗한데? 생각보다 깨끗한 발이네. 음. 요즘, 요즘 트위치 이상한가 봐요. 알람도 안 뜨고. 그래도 저 방송 시간은 여섯 시 고정이니까 여섯, 좀 더 일찍 킬 때도 있고. <clears throat> 미나리 생으로 먹으면 겁나 맛있는데 초장에 찍어 먹어도. 그러니까 왜 사람들은 왜 사람들은 미나리 맛있는지 모르지? 생으로 먹으면. 목 심해 보인다. 내일도 그런 피부과. 그러니까 똑바로 안 씻어서 그래. 저 그냥 물로 대충 씻었거든요, 집에서. 이제 늙었나 봐. 옛날에 물칠만 해도 몸 건강했는데. 음, 맛있어. 배돈은 쌈 안 싸먹는 타입임. 죄송한데 쌈을 왜 싸먹는데요, 여러분? 예? 궁금해서 그래요. 쌈 싸먹는 이유가 뭡니까? <clears throat> 왜 싸먹는데요? 예? 아니 꼬운 건 아닌데 왜, <laughs> 왜 싸먹냐고. 왜 안 싸먹냐고? 밥 먹고 쌈 먹으면 입에 들어가서 응, 응, 응 하면은 쌈 싸먹는 거랑 똑같은데 굳이 왜 쌈 위에 이렇게 이렇게 하냐고요. 그냥 팍 팍 팍 쌈 팍 응, 응, 응 하면 안에서 자체 쌈이 되는데, 예? 그 조화가 안에서 저절로 만들어지잖아요. 먹으면. 바보예요?
아이고 아이고 예, 예.
우리 할머니 바보 만드네.
왜 할머니 뭐 하시는데? 응? 아니 할머니 왜? 할머니 왜? 왜 바보야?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쌈 싸먹으면 맛있죠. 음, 약간 만두 먹는 느낌? 음, 그거 딱 해서 딱 집었을 때 딱 터지는 맛. 음, 그런 맛이 있죠. 맞아요. 음. 음. 아, 잘 먹었다. 불상 팔라고 벨 누르고 갔는데 어떻게 해야 됨? 이게 뭔 소리야? 아, 맛있다. 목 너무 빨갛다, 맞죠? 아. <clears throat> 부적 사라고 아줌마가 벨 누르고 집까지 들어왔다 갔다고? 안 산다 하면 되지. 자, 오늘 먹방 여기까지. 삼겹살 조금 부족하긴 하네. 정리하고 오겠습니다.